땅이 없으면 공중부양, 땅이 너무 많으면 움직이는 시멘트. 내 사주에 토 기운이 이상하다면 주목. 일 분 만에 내 스타일 파악. 사주에 토가 없다. 그럼 당신은 뿌리 없는 떠돌이 스타일. 중심이 없어서 매사에 불안하고 끈기가 부족해요. 결정 장애 심해서 이랬다 저랬다 정신이 없죠. 게다가 현실 감각이 뚝 떨어져서 돈 관리에 약하고 말만 앞세우고 실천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
나 지금 어디로 가는 거지?
반대로 토가 과다하다. 이건 변화 거부, 고인 물 스타일. 너무 느려서 답답하고 고집이 우주 최강. 한번 정한 건 절대 안 바꿔요. 융통성은 외국어 수준. 또 의심병이 많아서 남을 잘 못 믿고 자기만의 성에 갇혀 지내는 은둔형이 될 수 있어요. 게으름과 침체에 빠지기 쉬운, 움직이기 싫은 바위 타입. 결론. 토가 없으면 통장 잔고를 자주 확인을, 토가 많으면 여행을 자주 다니며 변화를, 땅처럼 묵직함이 필요한 때와 가벼움이 필요한 때를 잘 조절하는 게 핵심. 여러분은 떠돌이 타입, 시멘트 타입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에는 금 기운편으로 돌아올게요.
팔로우 꾹.